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오미크론 변이 어, 코로나의 증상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어, 몇 주 전에 코로나 걸렸었거든요. 삼 년 동안 잘 피해 다니다가 어, 정말 찰나의 순간에 걸렸어요. 근데 제가 알고 있던 이 코로나 증상과 어, 우리 지금 제가 실제로 걸렸던 코로나의 증상이 너무 달라서 어, 저도 엄청 많이 찾아봤는데 되게 정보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어, 제가 걸렸던 코로나 증상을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증상이 비슷하시거나 또 이렇게 될 수 있겠구나 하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 저는 처음에 사실 이 목이 간지럽고 좀 침 삼키기가 어려웠거든요. 근데 그때 열이 안 났어요. 그래서 가장 큰 특징은 최근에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의 특징은 열이 나지 않는데요. 근데 제가 네이버에 찾아봤더니 많은 분들께서 코로나와 일반 감기, 인후통의 차이는 열이 나고 안 나고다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코로나 걸리고 그 격리 해제가 될 때까지 끝까지 열이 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열이 없다고 해서 코로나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또 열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코로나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하게 말하면 저는 코로나 증상이 인후통이랑 비슷하기도 하고 그렇게 아프진 않아서 음, 코로나보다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영상 보시면 저는 라섹이 더 아팠거든요. 그래도 어, 증상이나 이런 걱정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저는 코로나 증상이 어땠는지, 그리고 그 후에 부작용, 지금 한 코로나 걸리고 완치하고 한 삼 주, 이 주, 삼 주 정도 됐으니까 그 후에 어떤 부작용이 있고 뭐 후유증이 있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저, 저는 혹시 까먹을까봐 제가 증상이 나타나고 난 뒤부터 다 적어놨어요. 좀 성격이 제가 그런 성격이라서 그래서 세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일단 저는 어디서 걸렸냐면, 어디서 걸렸다고 추측을 하냐면, 제가 종로에 노포 같은 칼국수 집을 갔는데 저녁 늦게 그때 어, 좀 테이블이 따닥따닥 붙어있는 곳이었고 환기가 잘 안 되는 곳이었는데 어, 막 먹고 있는 도중에 할아버지 무리가 왔었어요. 근데 그분들이 술이 취해가지고 막 큰 소리로 소리치고 막, 막 이렇게 막 외치고 이랬거든요. 근데 굉장히 가까운 거리다 보니까 좀 소리도 너무 크게 들리고 해서 되게 거슬렸던 적이 있는데, 아마 그때 마스크를 벗고 이제 칼국수를 먹느라 그때 걸리지 않았나 싶어요. 근데 저보다 사실 제 동생이 맞은편에 있었고 그 할아버지들이랑 동생이 더 가까워서 동생이 더 걸릴 확률이 높았는데, 동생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에 걸린 지 한 달이 채 안 돼서 아마 면역이 남아 있었는지 걸리지 않았고 저만 걸렸고요. 동생 같은 경우에는 대신에 그 할아버지들이 독감 증상도 같이 갖고 있었던지 그 후에 독감 증상이 나타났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 할아버지들은 보통 조금 아파도 병원을 잘 안 가니까 또 자기 이 이동에 제한이 생기니까 아마 독감이라든지 코로나 걸려도, 저도 걸려보니까 코로나 그렇게 아프지 않으니까 아마 걸리신 분들이 한 여섯 명, 일곱 명이었는데 그분들이 저희에게 옮긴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다들 술이 취해서 다들 막 큰 소리 치느라 바빴었거든요. 그래서 코로나에 한번 걸렸었던, 한 달 전에 걸렸었던 동생은 코로나에 걸리진 않고 어, 일주일 넘게 독감 증상이 있었고, 저는 코로나에 걸렸었는데 그때가 토요일 저녁이었어요. 근데 그때는 아무 증상이 없었고요. 그리고 저는 또 이제 집에 토끼를 키우니까 집에 오면 바로 손을 씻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그때는 증상이 없었고 일요일도 아무런 이상이 없고 증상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월요일 날도 아무런 증상이 없다가, 근데 이제 코로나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최고로 빨리 나타나는 게 삼 일째래요. 그러니까 저는 면역력이 약해서 그랬는지 토요일 날 제가 추측하기로는 걸렸고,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딱 월요일 저녁에 제가 반신욕을 했는데 어, 약간 좀 반신욕 물을 뜨겁게 한 게 아니라 약간 미지근하게 반신욕을 했었어서 하고 나서 약간 좀 으슬으슬 하면서 음, 몸살기랑 약간의 울렁거림도 있었고요. 그래서 목이 약간 또 따끔거리고 침을 삼킬 때 좀 따끔거리는 증상이 있어서 저는 감기약을 찾아봐서 인후통약이 있어서 판콜에이랑 인후통약을 먹고 자가키트를 했는데 음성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화요일 날, 어, 월요일에서 이제 화요일 넘어가는 밤 동안 목이 조금 다시 좀 따가웠는데 그렇게 뭐 아프거나 하진 않아서 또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제가 자가 키트를 했어요. 근데 이제 음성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병원을 안 가려고 했는데 제가 어, 집에 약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인후통 약을 그 전날 다 먹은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니까 약국 하셨어요. 근데 불과 이제 제가 거기 가기 전에 한 시간 전에 그 코로나 키트를 했기 때문에 키트를 했다고 말을 했고 음성이라고 얘기를 해서 그냥 그렇게 끝났어요. 그래서 원래 병원 의사 선생님도 저한테 열 없죠? 열 다 재보시고 이 안에 봤을 때 어, 그러면 가벼운 인후통인가 봐요 라고 해가지고 인후통이라고 약을 처방을 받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어, 네, 코로나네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네? 이랬더니 되게 연하게 한 줄이 더 나왔대요. 그래서 일단 무조건 두 줄이 나오면 코로나라면서 거기서 무조건 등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원래 토요일, 아, 금요일 날 라섹 수술을 하기로 했었는데 거기서 걸려가지고 바로 이제 등록이 되다 보니까 자가 격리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자가 격리를 하게 됐고 이비인후과에서 약을 처방을 해주셨는데 아니 주변 약국에 약이 처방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약을 못 사고 집으로 왔어요. 근데 몸은 별로 아프지 않고 계속 괜찮았었어요. 그래서 입맛도 없지 않았어. 그래서 제가 막 냉면도 먹고 막 라면도 먹고 해서 집에 있는 다른 코감기약이랑 좀 이렇게 통증약을 먹고 또 집에 부루펜이 있어가지고 부루펜을 먹었어요. 근데 세 시간 정도 이제 약을 먹었으니까 낮잠을 잤는데 세 시간쯤 지나니까 약간 몸살 기운이 있었고 목이 약간 계속 깝깝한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근데다가 제가 이제 허리 통증이 좀 있어가지고 다섯 시쯤, 다시 말하면 한 몇 시간 지나고 나서 허리 근육통 약을 먹고 다시 인후통 약을 먹고 어 뭐 딸기, 가, 과일 같은 거 엄청 많이 먹었어요. 근데 이제 자는 동안에, 그러니까 화요일에서 수요일 넘어가는 그 새벽에 조금 더 아파졌어. 그래서 제가 다시 또 판콜 A를 먹었어요. 근데 음, 몸이 그렇게 아프진 않았고 새벽 그때가 두 시쯤이었는데 새벽 네 시에 일어났는데 배가 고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육안에 닭갈비 볶음밥을 <laughs> 먹었어요. 계란이랑 같이. 그렇게 돼가지고 잠을 못 잤으니까 수요일 아침 여섯 시쯤에 잠이 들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열 시 반에 일어나서 비타민 B를 먹고 유산균도 하나 먹고 이제 그랬는데 목은 거의 안 아파졌고 몸살기운이 조금 있었어요. 그리고 또 약간 몸이 좀 처지는 느낌이 있어서 제가 오전 열한 시쯤에 부루펜을 먹었어요. 근데 이제 오후 네 시쯤 되니까 입맛이 없고 살짝 그런 느낌이라서 병원에 대면 진료 신청을 해가지고 링거를 맞고 그때서야 이제 약을 타서 왔어요. 그래서 제가 또 밥을 먹고 나서 박카스랑 같이 약을 먹었는데 그때 약간 몸살 기운, 약간, 약간 조금 몸이 아프다 이런 느낌이 있어서 제가 그 약을 먹고 기침과 코막힘도 아주 살짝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홉 시쯤, 오후 아홉 시쯤 되니까 약간의 근육통이 있었는데 식욕은 여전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밤, 오, 밤 열 시에 바지락 술찜이랑 파스타까지 먹고 그다음에 열두 시에 약을 먹었어요. 왜냐면 여섯 시간 간격으로 먹으라고 해서 제가 아까 여섯 시에 밥을 먹, 약을 먹었기 때문에 여섯 시 지나서 약을 먹었고요. 근데 이때쯤에는 수요일쯤에는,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약간 증상이 있었죠. 수요일쯤에는 밤쯤 되니까 약간 가래가 껴있는 느낌이어서, 그리고 또 누우면 코가 막히고 침이 잘 안 내려갔어요. 근데 이때가 가장 피크였던 게 제가 그 전까지는 자가 키트를 하니까 두 줄이 되게 연하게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수요일 날은 엄청 선명하게 두 줄이었어요. 그래서 키트를 할 때 원래는 이제 침을 딱 이렇게 방울 떨어뜨리면 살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살 올라가면서 되게 연하게 나중에 두 줄이 나왔는데 수요일 날은 올라가는 도중에 이미 두 줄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강했던 때가 수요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열두 시 십 분쯤에 약을 먹고, 어, 근데 이미 열한 시 삼십 분부터 뭐가 차이였냐면 비염처럼 하얀 콧물이랑 재채기가 계속 났어요.
그래서 계속 기침이랑 재채기를 계속했고요. 그리고 목요일날 새벽 세 시에 제가 콧물 재채기가 너무 나가지고 세 시쯤 일어나서 비염약을 먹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기침 재채기가 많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또 잠을 못 자서 다섯 시 사십 분에서 여섯 시에 파스타를 먹고 조금 남기고 여섯 시, 아침 여섯 시에 약을 한 번 더 먹었죠. 그러니까 전날 저녁 여섯 시에 약을 먹고 열두 시에 약을 먹고 여섯 시, 여섯 시간 간격으로 먹으라고 한 걸 지켰어요. 왜냐면 코로나 약이 한 여덟 알 됐거든요. 항생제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아침 여덟 시경에 잠이 들고 열두 시쯤 일어나서 이것저것 하다가 두세 시경에 다시 또 밥 먹고 약을 먹었는데, 그때쯤에는 계속 기침이 나고 좀 목이 간지럽고 코가 막힌 느낌이 계속 있었고, 가장 불편했던 거는 자려고 누웠는데 침이 잘 안 삼켜졌었어요. 그리고 목소리가 이제 안 좋아지기 시작했어. 그래서 목이 약간 잠겨서 왜 그 감기 걸렸을 때 목 감기 날 때 목소리 있잖아요. 그런 목소리가 됐고, 그래서 제가 오후 네 시에 또 자, 낮잠을 자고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여섯 시 반에 이제 온라인 수업을 좀 했는데, 그때 이미 약간 목소리가 좀 안 좋아서 상대방도 느낄 정도였고, 근데 그때까지도 막 몸이 아프거나 이런 건 별로 없어서 웃으면서 수업을 잘 했고요. 아홉 시에는 케이크까지 먹었어요. 그래서 약을 챙겨 먹었어. 그러니까 아홉 시까지, 목요일 날까지는 잔기침이 조금 나고 목이 간질거리는 정도였어요. 그리고 이제 목요일에서 금요일 넘어가는 새벽 두 시경에는 또 식욕이 돋아가지고 게장이랑 밥을 챙겨 먹었고요. 음, 그리고 뭔가 이 콧물이 이쪽에 농축이 되어가지고 잘 안 빠지는 느낌? 그리고 목이랑 이런 게 되게 마른 느낌이어서 숨 쉬거나 코로 숨을 쉴 때 코가 굉장히 따가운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코로나 막바지에는 그 손수건에 물을 묻혀가지고 여기 이렇게 덮어놨었어요. 그래서 코랑 이, 입이 숨을 쉴 때 이 고, 이 차가운 이 습기가 들어가도록. 그래서 여러분들은 만약에 코로나에 걸리면, 제가 찾아보니까 크리넥스 가습 마스크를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노로두루인가? 그 일본 마스크가 있거든요. 그거를 제가 원래 집에다 사놨는데 쓸 일이 없어가지고 저희 고모로 줬는데 딱 그때 필요한 거예요. 막상 필요할 땐 없더라고요. 그래서 급하시면 손수건 같은 거에 물을 적셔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되고, 근데 만약에 시간이 좀 여유가 있고 내가 코로나 언제 걸릴지 몰라서 준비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노로두루 마스크라고 가습 마스크가 있어요. 그거를 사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래서 금요일날 제가 새벽에 어, 따가운 느낌이 들어가지고 새벽 세 시경 겨우 잤는데 여섯 시에 좀 몸이 너무 힘들게 일어났어요. 열도 안 났고 몸은 무겁고 코는 덜 막히는데 어, 콧물이 흐르고 목도 여전히 따갑고 해서 비염약을 먹었어요. 그 열한 시에 일어나서 또 약을 먹고 케이크도 먹었고요. 그리고 열두 시 사십 분에는 약간 열이 나는 것 같아가지고 해열 패치를 붙이고 약간 한기가 조금 들어서 이불을 한 겹 더 해서 부루펜을 한 컵 더 먹고 다시 잤어요. 그래서 네 시쯤 일어나니까 몸살기는 많이 없어졌고 열은 계속 삼십육 점 이 도, 그리고 열, 이렇게 목 쪽에 뭐가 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계속 <clears throat> 이렇게 하게 되는 느낌이었어요. 그 금요일은 거의 하루 종일 누워서 물수건에다 코 입 막고 한 시간마다 자면서 깼대요. 숨을 쉬기가 어려워가지고. 그래서 이제 열, 십이, 그 뭐야, 그 금요일 날 제가 열두 시쯤에는 어, 우동 먹고 야채 샐러드 같은 거 좀 시원한 거 먹고 약을 먹었는데 여전히 목이 좀 아팠고 목이, 어, 목요일부터 점점 목소리가 안 좋아지더니 금요일 날은 좀 더 목소리가 더 안 좋아졌어요. 근데 토요일 날부터는 중간에 한두 번 깨긴 했으나 열두 시 반까지 잠을 잤고요. 이제 목은 안 아픈데 콧물이 많이 나고 목이 간지러웠어. 그래서 계속 <clears throat> 이렇게 되는. 그래서 시리얼이랑 우유, 우유 같은 게 시원한 걸 먹고 잤고요. 그리고 네 시, 오후 네 시에 깨서 여섯 시에, 어, 비빔밥이랑 뱅쇼 같은 거 있잖아. 감기에 좋은 거를 먹고 잤어요. 그리고 거담제 있잖아. 진해 거담제를 일부러 좀 많이 먹었어요. 근데 원래 제가 처방받은 거담제 말고 코로나 걸렸을 때 많이들 드시는 코프 시럽이라는 게 있는데 그 코프 시럽으로 바꿔서 좀 강한 걸로 먹었어요. 그리고 일요일 열두 시에 일어나서 다시 또 남아있는 꼬막 비빔밥을 먹고 열두 시 삼십 분에 진해 거담제 코프 시럽을 먹었어요. 근데 그때 목이 그렇게 엄청 아프진 않았는데 이게 침 삼킬 때 잘 안 삼켜지고 그리고, 어, 여전히 테스트기가 두 줄이었어요. 그래서 거의 일요일, 토요일은 꼬박꼬박 잤고 오후 두 시쯤에 이제 일어났는데 입맛이 좀 사라졌더라고요. 그래서 뭘 먹을까 하다가 약을 먹어야 되니까 이 항생제가 너무 독해가지고 빈속에 먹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시리얼 먹고 약을 원래는 제가 탄 약이 있었는데 동생이 코로나에 여러 번 걸렸어가지고 동생이 코로나에 걸렸을 때 먹었던 약이 있어서 그걸 주고 가서 그걸로 바꿔서 먹었고 오후 다섯 시쯤에는 피자 먹고 그리고 이제 여덟 시 반에 일어났는데 갑자기, 어, 그 여, 여자가 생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왜 이게 놀랬냐면 생리 끝난 지 일주일이 안 됐는데 일주일도 안 돼서 코로나 걸리고 또 생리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토요일과 일요일 날 굉장히 몸이 무거웠거든요. 그게 제가 원래 생리를 하면 몸이 되게 무거워요. 그때 생리를 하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원래 코로나 백신 삼 차를 맞고 나서 자궁 쪽에 뭔가 이상이 왔는지 호르몬에 이상이 왔는지 그때 일주일 정도는 밥을 입덧처럼 밥을 못 먹고 물에다가 신 김치만 먹었어요. 일주일 동안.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주는 먹덧처럼 일주일 내내 배가 불러 죽겠는데도 엄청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병원을 몇 번을 가니까 그분들이 코로나 백신 때문에 그런 것 같지만 뭐 소견서를 써줄 수 없다라고 해가지고 어, 되게 겁먹었었거든요. 왜냐면 생리 때마다 그럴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근데 그러진 않았는데 그 후로 생리가 굉장히 불규칙해지고 이랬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코로나 걸리고 나서 생리가 끝난 지 일주일이 안 됐는데도 코로나 걸리고 토요일부터 몸이 조금 생리 걸릴 때처럼 무겁더니 일요일날 갑자기 생리를 다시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까지도 이제 몸이 힘들어가지고 계속 자다가 오후 두 시쯤 일어나서 세 시쯤 떡볶이를 먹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병원에다가 상담을 받았는데, 어, 일단은 그래도 뭐 그건 어쩔 수 없다라고 하시면서 약을 잘 챙겨 먹으라고 해가지고 다시 오후 아홉 시쯤에 또 남아있는 떡볶이를 먹고 약 먹고, 어, 열한 시쯤에 이제 그 테스트기를 하니까 연하게 또 아직까지 두 줄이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열두 시 좀 지나가지고 한 번 더 해봤어요. 왜냐면 그날이 마지막 열두 시가 지나면 제가 자가격리가 해제되는 날이었는데 이게 다 나은 게 아닌데 해제가 돼도 되나 싶어가지고 자가격리 키트를 해보니까 어, 한 줄인데 연하게 아직까지는 다시 또 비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월요일 날까지는 나가지 않았고 화요일 날에 제가 이제 자다가 이제 밤낮이 바뀌어가지고 다섯 시쯤에 이제 연어 스시를 시켜가지고 먹고, 또 어제 비대면으로 콧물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제가 비염약을 받았었는데 그때 약을 먹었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어, 수요일 날 라섹 수술이 예약이 되어 있어서 어, 화요일 날 키트를 해보니까 화요일 날에는 키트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거의 팔 일 동안 코로나를 앓았고 팔 일 중에서 막 심하게 힘들거나 심하게 아픈 날은 잘 없었고, 오, 이번에 오미크론 증상을 찾아보니까 많은 분들이 목이 따갑다고 했는데 저도 그랬어요. 처음에 이제 목이 간질간질하고 목 안쪽에 침을 삼킬 때 좀 힘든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또 오미크론 증상이라고 하긴 하던데 식욕이 엄청 많이 당겨요. 근데 저는 너무 아픈데도 불구하고 식욕이 많아서 병원에 상담을 하니까 오히려 선생님께서 저한테 어, 좋은 거라고, 지금 몸이 코로나랑 싸우느라고 아마 체력을 보충하기 위해서 그렇게 배가 많이 고픈 것 같다라고 하셔서 잘, 그러니까 식욕이 있으면 잘 먹으라고 하셔서 열심히 먹었고요. 근데 이제 생리를 시작하기 전부터 갑자기 몸이 좀 힘들면서 어, 일요일, 월요일까지는 식욕이 많진 않았는데 이제 밤낮이 좀 바뀌어가지고 오후쯤에 먹기, 뭐, 뭘 먹긴 했고요. 또 하나 이제 오미크론 증상 중에 하나가 비염 증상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비염 증상은 뭐냐면 콧물이 노란 콧물이 아니라 하얀 콧물이 나와요. 근데 감기, 코감기에 걸리면 원래 노란 콧물, 찐득한 노란 콧물이나 이렇게 코딱지 같은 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비염과 코감기의 차이가 약간 그거거든요. 근데 비염은 하얀색 투명한 감, 그 콧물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쭉 흐를 수도 있고 막 재채기가 자꾸 나온다든지 이런데, 제가 오미크론 걸려보니까 비염 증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열심히 서칭을 해보니까 오미크론 지금 변이 바이러스 지금 이 시기에 걸리시는 분들은 비염 증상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팔 일 내내 열이 있던 적이 없어요. 열이 최고로 많이 올랐던 때는 아까 제가 왜 약간 열이 있는 것 같아서 해열제 붙였다라고 했잖아요. 그때가 삼십칠 점 이 도. 그러니까 특히 삼십칠 점 오 도가 넘어가면 고열인데 그렇게까지 올라간 적은 한 번도 없고 거의 대부분은 삼십육 점 오 도, 삼십육 점 이 도 막 이런 식으로 열이 나지 않았어요. 그리, 그리고 목, 목이 이제 목이랑 코랑 이쪽에 왔다 갔다 하면서 살짝 계속 아프고 좀 따가운 느낌이 심해서 이제 가습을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오늘은 조금 짧게 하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적어놓은 것도 있고 해서 코로나 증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많은 분들이 보실지 어쩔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최근에 걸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네이버에는 코로나 증상에 대해서 옛날부터 쫙 있다 보니까 찾기가 어려웠거든요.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안 걸리신 분들은 어, 부디부디 끝까지 살아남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